자, 이번에는 Chapter 3 First look at lists. 이제 리스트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리스트는 function이 아니에요. 명령어가 아니고 단지 여러 가지 정보를 하나의 그룹으로 만들어서 저장하는 방법뿐입니다. 그 리스트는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요. 시작을 이 curly bracket을 하고 끝도 curly bracket을 하고 그 안에 얼마든지 많은 양을 넣되 그 한 element마다 중간에 이 콤마로 서로 격리시켜야 돼요. separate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해볼까요? 여기 와서 예를 들어서 4, 1, 5, 3 이런 식으로 하면 리스트가 돼요. 여기는 또 길이는 얼마나 길어도 되고 또 이 리스트 안에 리스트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1, 3 이런 식으로. 자, 뭐 대체 왜 이렇게 하는가 하는 거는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 A, B, C는 이거는 이제 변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variable도 들어갈 수 있고 이런 constant 상수도 들어갈 수 있고 등등 뭐 못 들어가는 게 없어요. 사람 이름도 들어갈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그룹으로 해가지고 뭐 저장하는 것이 리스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리스트를 가지고 뭘 할 수 있는가? 예를 들어서 이런 리스트가 있는데 이 숫자가 예를 들어서 오늘 온도라고 합시다. 그러면 온도가 어떻게 변했는지 알고 싶다. 그러면 list plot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 번호가 있지 않습니까? 숫자가 그걸 갖다가 이 list plot 한 다음에 하면은 이렇게 리스트가 plot 돼요. 해볼까요? Shift Enter 됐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숫자가 있는데 그것도 한번 list plot 해볼까요? 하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의 그 visualization tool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리스트를 일일이 항상 제가 손으로 타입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안에 어떤 그 일정한 규칙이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자동으로 생성할 수가 있어요. 그 규칙 중에 가장 간단한 것이 아마 숫자가 그냥 혼자 커지는 걸 거예요. 예를 들어서 1에서 10까지. 그럴 때는 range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range 10 하면은 항상 1에서, 항상 아닙니다. 아무 얘기가 없이 그냥 숫자 하나만 있으면은 1에서 10까지 이 숫자까지 간다. 그것이 range입니다. 그럼 이제 궁금한 것이 range 만약에 9 하면은 9까지 가느냐 이런 거 항상 해봐야 돼요. 어, 가는구나. 그러면 이제 고약한 심보가 발동해서 마이너스 9라면 어떻게 될까? 안 가요. 1에서 시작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갈 것이 없는 거예요. 만약 1만 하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1까지 1에서 시작해서 거기서 끝납니다. 그 다음에는 만약에 소수점이면 어떻게 되나? 안 올라가요. 왜냐하면 이 숫자까지만 가기 때문에 정수가 아니기 때문에 안 가는 거죠. 그러면 999 하면은 되지 않을까? 안 돼요. 모자랍니다.
거기서 2까지 갔다. 그러면은 이제 1, 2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서로 합할 수가 있어요. range 20 하면은 이렇게 만약에 이런 compound statement, compounded statement 여러 가지가 서로 중복돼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 때 대체 뭐가 돌아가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거 하나씩 떼서 볼 수 있어요. 여기까지 합시다. 그래서 Ctrl C에서 베낀 다음에 여기 와서 Ctrl V 하고 해요. 그러면 이제 그 안에 있는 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보면 아, 이게 1에서 20까지 수였구나 알게 되죠. 그러면 그 수를 갖다 그리라고 하는 것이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게 당연하죠. 1에서 20까지 그려진 것이. 그런데 항상 숫자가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내려올 수도 있죠. 그러면 어떻게 숫자를 거꾸로 내려올 수 있게 하는가 하면은 숫자를 올라가게 한 다음에 그걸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반전이라고 하네요. reverse. 그러면은 뒤집어지는 것입니다. 간단하죠? 그럼 예를 들어서 range 하면 1에서 10까지 가는데 그걸 갖다 reverse 해버리면은 10에서 1까지 내려온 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자체를 갖다가 list plot 하면은 내려오는 게 보입니다. 여기 잠깐 한 가지 더 가르쳐 드릴게요. range라고 하면요. 보셨듯이 이렇게 하면 나왔잖아요. 그런데 숫자가 여러 개 들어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돼요. 1에서 그 숫자까지 가는데 숫자가 둘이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3에서 6까지가 이제는 첫 글자가 이제 첫 숫자가 시작하는 숫자가 되고 이거는 끝나는 숫자가 됩니다. 그 다음에 세 개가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어떨마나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3에서 9까지 가되 2씩 올라가는 겁니다. 볼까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한 range하고 reverse한 것이 range 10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1에서 10까지 갔고 그걸 갖다 reverse 하면은 뒤집어지는데 이 똑같은 것을 다르게 다른 방법을 만들 수가 있어요. range를 해가지고 10에서 시작해서 1까지 가고 어떻게 뛰냐 하면은 마이너스 1을 뛰어라. 그러면 똑같이 내려가는 것입니다. Mathematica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똑같은 결과를 다양한 방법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코드를 쓰는 사람의 성향 또는 그 지식의 깊이 또는 스타일 등에 따라서 전혀 다른 방법으로 똑같은 결과를 낼 수 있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join이라는 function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join은 리스트를 그야말로 join해요. 결합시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1, 2, 3, 지금 리스트가 3개 있어요. 여기. 하나, 둘, 셋. 해가지고 하면은 이게 하나로 합해집니다. 이렇게 해서 1, 2, 3 하고 1, 2, 3, 4, 5 하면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이 range로는 만들 수 없는 리스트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1에서 3까지 간 다음에 다시 1에서 5까지 간다 그러면 range 3, range 5 한 다음에 join 해버리면 돼요. 잠깐 여기서 한 가지 보여줄 게 있습니다.
join이라고 해서 이런 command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는 이제 리스트를 갖다 여러 개 넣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1, 2 한 다음에 comma 한 다음에 여기는 5, 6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1, 2, 5, 6이 나와요. 그랬죠? 근데 만약에 여기에 숫자를 하나 더 넣고 싶다. 9. 그러면 1, 2, 5, 6, 9가 나올 것이냐? 하면 안 나와요. 왜 안 나오냐면 join은 항상 리스트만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리스트 있죠? 리스트는 꼭 curly bracket 이게 그거를 다 감싸고 있어야 돼요. 여기도 하고 있죠? 이건 안 하고 있어요. 이게 리스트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리스트를 만들어야 돼요. 다시 말해서 숫자가 하나밖에 없지만 그래도 이걸 갖다가 curly bracket으로 씌웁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리스트가 됩니다. 자, 다시 여기 와서 봅시다. range 3, range 5를 두 개를 join 해버리면 이렇게 생기고 이번에는 이제 아주 range 20를 갖다 세 번 한 거예요. 그거 갖다 join 해버리니까 1에서 20, 1에서 20, 1에서 30. 20이 아니었어요. 30이었습니다. 그러니까 1에서 20, 1에서 20, 1에서 30 이렇게 되는 게 보이죠. 또는 하나는 갖다가 올리고 하나는 reverse 해가지고 내려버리고 그 다음에 다시 올리고 그럼 이런 그래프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 리스트가 뭔지에 대해서 배웠어요. 리스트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렇게 그 curly bracket로 시작해서 curly bracket에서 끝나면 됩니다. 그걸로 할 수 있는 것은 무수히 많은데 예, 여기서는 list plot 하나만 배웠습니다. 그냥 그 visualization 하는 것. 그리고 이 리스트를 만들어내는 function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우리는 가장 간단한 range에 대해서 배웠고 그 점에 대해서 제가 약간 가미해서 그 range는 올라가는 것뿐 아니라 이런 것을 하면은 내려오는 것도 가능하다. 시작하는 숫자와 끝나는 숫자도 정하는 것이 가능하다 하고 보여드렸습니다.